수송기 아스트로 토일렛. 말이 많은 친구다. 양산형이지만 타이탄 이상의 전투력을 보유 중인 캐릭터. 크기가 타이탄보다도 거대한 캐릭터. 오늘은 수송기에 대하여 알아보겠다. 바로 가보자. 수송기 아스트로 토일렛의 공식 이름은 애스트로 캐리어로 직역하면 우주 수송기 따위로 번역되나 듣기만 하면 몬스타워즈에 쳐나올 것 같은 이름이어서 아마 우리 코리안맨들이 수송기 아스트로 토일렛으로 번역한 듯하다. 74편에서 아스트로 함대와 함께 지구에 침공하며 처음으로 등장했으며 레이저 포드로 연합군을 포격하였었다. 이후 75편에서도 등장하여 자신을 공격하는 헬기들을 전부 격추시키고 76편에선 잠깐만 등장하여 레이저로 건물들을 박살내는 모습을 보여준다. 77편에선 코어파커로 타티를 감염시켜버리고 마지막으로 시즌 25에선 유포와 함께 등장하여 일대를 초토화시킨다. 수송기 아스트로 토일렛의 크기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은데 그냥 까놓고 말하겠다. 미친놈이라고 볼지 모르겠지만 최소 500m는 된다. 일단 이 사진을 보면 코어파커가 수송기에 있을 때 모습이 나오는데 타이탄과 비교해보면 크기가 요따구로 쳐나온다. 이건 그냥 오류 아니냐 할 수 있는데 다른 장면에서도 수송기의 레전드 크기가 나온다. 시즌 25의 한 장면, 저거너트가 레이저 포드 앞을 지나가는데 이걸 멈춰서 레이저 포드와 저거너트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레이저 포드가 훨씬 뒤에 있는데도 저거너트랑 크기가 거의 비슷하다. 그리고 78편에서도 타티와 크기가 거의 맞먹는 말살자보다 훨씬 압도적으로 큰 크기를 보여준다. 즉, 여태까지 나온 정보들을 종합했을 때 최소 타이탄의 5배 이상은 된다고 볼 수 있다. 물론 수송기 개체마다 크기 차이가 있어 보였기 때문에 모든 수송기가 이 정도로 거대한 건 아닐 수도 있다. 수송기의 공격력 또한 시리즈 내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강력한다. 무려 9층 빌딩을 1.5초 만에 파괴할 정도로 미친 데미지를 보유 중이다. 레이저 굵기만 해도 무선 레이저 제외하곤 압도적이어서 솔까 타이탄들도 몇 초만 쳐맞으면 메타몽 빙의해서 녹은 몸만 남아있을 것 같다.
탑오피셜로 수송기는 여공작이나 충돌자 같은 초공간 도약이 그다지 빠르지 않은 애들을 수송해주는 역할도 있다고 한다. 높이만 거의 몇백 미터에 가까우니 충돌자나 여공작 같은 대형 개체들도 충분히 수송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수송기의 단점은 레이저가 아래로 향해 있기 때문에 대가리 쪽 공격에 취약하다는 거다. 대가리 쪽 공격에 대항할 수 있는 수단이 요격기밖에 없어 요격기까지 잡아버리면 갱거대한 샌드백 수준. 허나 크기가 몇백 미터이기 때문에 사실상 물리적 공격으로 때려잡는 건 불가능에 가깝고 내부로 침투하여 코어 시스템이나 반중력 시스템을 박살내서 추락시키는 식으로 잡지 않을까 추측된다.